네, 세 번째 기술 훈련. 어, 이거 콤비네이션이라서 어, 연속기 같은 거예요. 게임을 보면 어, 뭐라 그러지? 이 캐릭터마다 필살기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가다가 딱 막히는 순간, 수비랑 대치해서 딱 막, 막히는 이 순간에 이 자연스러운 기술 다섯 가지 동작 하나를 써가지고 바로 공을 가지고 다른 방향 쪽으로 살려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실전에 쓰면 대부분은 다 통해요. 이거 자신 있게 많이 써요. 그래서 한번 잘 보세요. 기술이 다섯 가지 동작을 쓰는데 먼저 하나, 빼는 거 하나, 왼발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양발 잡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네, 이거 셋이에요. 여기까지가 셋. 이 공을 내 발 뒤쪽으로 당기고 내 몸은 한번 점프. 넷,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거 다섯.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동작. 네, 한번 천천히 다시 오른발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해요? 공이 먼저 내가 오른발에 있다. 그러면 수비수 입장에서 지금 공을 지켜보고 있어요. 드래그 하나 뺐어요. 어, 공이 움직이네? 둘! 잡았어요. 이쪽으로 움직이는 순간 이 영 점 몇 초 사이에 수비가 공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반응을 하고 이 반응하는 순간에 다시 반대로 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뺐죠? 몸 살짝 뒤로 빼주고 넷, 다섯 하고 치고 나갈 때. 자, 자, 어떻게 해요? 자, 하나, 둘, 셋, 넷. 네, 그냥, 그냥 연속 기술처럼 자연스럽게 그냥 쓰면 돼요. 그러면 수비 입장에서는 내가 이거를 시작하는 그 순간, 순간 이제 보겠죠. 어, 뭐지? 하고 보, 보는 순간 공이 움직이고 반응하는 순간 다시 반대로 가면 이 움직임 잠깐의 찰나로 반대 방향이 열리게 돼요. 공간. 공간이 이렇게 하는 순간, 이렇게 하는 순간 공이 움직이는 순간 다시 나는 공을 빼고 일로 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하고 어떻게 해요? 한 발 점프 뒤로 빠지듯이 하고 엉덩이 뒤로 살짝 빠지듯이 하면서 자세가 낮아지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음에 이제 나갈 수 있잖아요. 빠르게. 네, 그렇게 무게 중심 잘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네, 네, 조금 더 이렇게 액티비티하게 몸 움직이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몸 좀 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작 좀 크게 오버, 오버해가는 것 같이 크게 크게 각도도 크게 크게 내보시면 더 좋겠죠. 크게 크게 각도. 그리고 마지막에 치고 나갈 때도 힘이 좀 빠져요. 키가 크다 보면 힘이 좀 빠지는데 이 치고 나갈 때 마지막 발 쭉 들면서 마지막까지 마지막 되는 그 순간까지 쭉 치면서 나가셔야 돼요. 네, 이것까지 해서 이 다섯 가지 정도 콤비네이션. 첫 번째 콤비네이션 여기서 오른쪽에 시작하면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갔다가 다시 가는 겁니다. 방향, 각도, 길 각도 잘 생각하면서 연습하세요. 자, 준비. 자, 아, 그리고 지금 우리 뭐죠? 마켓 친구 부상으로 지금 연습을 열심히 해서 이번, 이번 연습만 잠깐, 네, 지금 잠깐 쉰다고 합니다.
놀다가 그런 거예요.
네, 이따가 마지막 기술은 회복되겠죠. 자, 준비. 자, 가다가 준비, 고! 가다가 수비 마켓 어깨, 고! 하나, 둘, 셋. 네, 그렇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준비, 고! 어떻게 해요? 왔어. 어떻게, 하나, 둘, 셋. 네. 이게 저렇게 돼요. 그냥. 근데 저게 틀, 틀린 건 아니고, 틀린 건 아니에요. 그냥 본인이 순간적으로 이게 쓰다 보면 습관적으로 많이 쓰는 기술이 나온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고 뺐다가 마지막에 인사이드 대고 나가는 거 그냥 지금 연습은 그걸 하는데 순간적으로 본인이 안 뺏기려고 본능적으로 그냥 아웃사이드로 치고 나간 거죠. 그래서 기술이라는 거는 하나보다는 두 개, 세 개 내가 알고 있으면 제가 더 유리한 거기 때문에 가, 가, 나가는 길은 같다고 하더라도 방법을 여러 가지를 써봐야 됩니다. 연습할 때는. 지금은 연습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부위로 이동할 수 있는 기술 훈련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집중해서 자기가 네, 조금만 더 집중하고 연습할 때 그 순간 집중, 딱 집중. 준비, 이렇게 고! 자, 왔어요. 지금 뺏으러 왔네? 하나, 둘, 셋. 그렇죠. 지금도 마지막 집중력이 이만큼 떨어진 거예요. 하다가 빼기 걸치는 거 어때요? 바로 그냥 이렇게 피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계속 이거는 실전에 기술을 쓰는 건 그냥 본능적으로 나와. 이걸 아 내가 이 기술 계속 써야지 이렇게 생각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연습으로 그냥 몸에 익은 이 기술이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몸을 돌려서 이거 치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냥 빼서 그냥 쉬, 쉬운 것. 본인이 좀 더 쉬운 이 네, 지금 못하는 친구 두 명이서 저기서 지금 네, 아주 지금 행복해 보입니다. 자, 우리 주장 네, 마음 친구. 자, 보세요. 하나, 셋. 맞죠? 하나, 둘, 셋. 네, 그렇죠. 아, 아, 오늘도 친구들이 아주 실력이 엄청납니다. 네, 엄청난 실력들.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훈련할 때 저렇게 하면 안 되고요. 네, 지금 일부러 지금 다 틀린 거거든요. 네, 정확하게 하나, 둘, 셋 빼고 몸 뒤로 각도 열은 다음에 인사이드로 툭 치고 나가세요. 네, 친구들은 이렇게 연습할 거라고 믿고, 네, 우리 네 번째 콤비네이션 훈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